안녕. 오늘은 강원과 울산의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 사실상 결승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아주 아주 중요한 경기인데요. 저희가 울산과의 원정 경기에서 이천십이 년 오월 이십육일 이후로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어서 오늘이 사천오백사십삼 일째가 되는 날인데 과연 오늘 이길 수 있을지, 아니 꼭 이겨야만 합니다. 근데 지금 이제 경기 시작 얼마 안 남아가지고 저 너무 늦게 와서 일단 한번 가볼게요. 강원에프씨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야 돼! 빨리 와!
양민혁, 동아 캡틴, 송준석, 이기혁, 조진혁 화이팅! <laughs> 고생했어.
너무 힘들어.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힘들게 왔습니다. 아, 뭐 선수 입장하는 거야 지금? 선수 입장한 동시에 내가 입장을 했어. <laughs> 케이티엑스 타고 역에서 택시 타고 한 시간 넘게 왔어. 그 나 태어나서 택시를 한 시간 넘게 타본 적이 처음이야.
전반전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노래해. 헤이 헤이. 와, 씨, 놀랬다. 너무 놀랬어. 루빅손 진짜 조심해야 돼. 요새 루빅손 너무 잘하더라고. 승강원! 필승강원! 나 너무 떨려. 떨려가지고 껌 씹고 있어. 아, 뭐해? 안 돼! 안 돼! 안 돼! 뭐해, 뭐해? 아! 아! 아니, 뭐해, 뭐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와! 와, 이기혁! 와, 씨. 이기혁! 아유, 지금 루빅손 왜 저러는 거야, 오빠? 왜 이렇게 잘해? 루빅손 미쳤어. 루빅손, 루빅손. 미친 듯이 뛰어다니는데? 조심해야겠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오늘 심판 누구야? 모르지? 나도 몰라. <laughs> 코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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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혁아! 오! 와!
와. 와. 와.
진짜. 민혁아! 민혁아! 나 오늘은 긴장돼가지고 말이 안 나오네. 나 어제 밤에도 잠을 잘 못 잤어.
어.
<laughs> 아, 심판. 아, 심판 왜 그러는 거야, 또? 어? 아, 안 된다, 안 된다. 어, 어, 안 돼! 아니, 또.
울산 에이치디에프씨
아니, 오늘 비도 이렇게 많이 오는데 잘못하면 다친다고. 강원 에프씨 갈래 강원 에프씨 갈래 강원 에프씨 민기 미쳤어. 갈래 강원 에프씨 민기 미쳤어. 강원 에프씨.
오케이. 오. 아. 아.
아! 와, 방금 진짜 좋았어.
양민혁.
양민혁. 나 오늘 민혁이 골 넣을 것 같아. 민혁이 오늘 해트트릭 하자. 왕강원 안돼. 뭐해 뭐해 봐. 와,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어. 빛강은 진짜 미쳤어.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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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심장이 너무 쫄깃한데. 아, 비가 계속 너무 많이 온다. 우리 이길 수 있겠지? 이겨야 됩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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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아. 근데 핸들 아니었어? 핸들이지? 핸들, 핸들, 핸들. 핸들, 핸들. 아니, 근데 이거 보러 가는 게 이렇게 오래 걸릴 일이야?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 뭐 하는데? 뭐 졸았어? 저렇게 오래 돌려볼 필요가 있어, 오빠? 너무 오래 보는데?
아니, 아니 진짜 이렇게 오래 볼 일이야? 아니 뭐 하는 거야? <laughs> 아니.
그 정도면 왕건 보고 있는 거 아니냐? 힘을 내라 강원!
힘을 내라 강원! 힘을 내라 강원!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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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너희에게 살짝 빛나. 오!
아, 민혁이 오늘 좋다. 민혁아. 근데 아까 전반에 되게 좀 많이 불안했는데 아까보다 좀 상황이 나아졌어.
그치만 한 골을 먹었잖아.
그렇긴 하지. 안 돼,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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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 돼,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와, 씨. 진짜 위협했다, 와.
와, 이기요.
진짜 위협했다, 와.
<laughs> 감독님. 포르자 강원, 알레, 알레. 우와, 뭉기, 뭉기. 제발, 제발. 포르자 강원, 알레, 알레. 우와, 뭉기, 뭉기. 제발, 제발. 하나 해야 돼, 하나 하자, 하자, 제발. 자, 지금 넣고 끝냅시다. 할 수 있어. 강원 에프씨, 강원 에프씨, 골! 골! 제발, 제발! 됐다! 아. 전반전이 끝났네요. 후반전에 우리가 두 골. 어? 근데 오빠 내가 상상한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어. 전반전에 한 골 먹혀.
어.
그리고 후반전에 우리 한 골 따라잡아.
어.
그리고 우리가 한 골 더 넣어서 이 대 일로 역전승을 내가 예상을 하고 왔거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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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막고 있어.
오.
걱정 마. 봐봐, 내 말대로 되고 있잖아.
그렇네.
어. <laughs> 고마워. <laughs>
후반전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민혁아, 민혁이 할 것 같아. 민혁이 넣을 수 있어. 좋아, 좋아! 제발! 좋아, 좋아! 이겨. 아, 안 돼, 안 돼. 아, 다행이다. 안 돼, 안 돼.
씨지하는 중, 씨지.
아, 괜찮아, 괜찮아. 집중해가지고 삼 대 이 만들면 되지, 삼 대 이. 와! 좋아, 좋아, 좋아. 한 골 넣으면은 두 골 넣고 세 골 넣고 뿌꾸뿌꾸뿌꾸 빠. <laughs> 제발, 제발, 제발. 뛰어, 뛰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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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
와, 잘 나왔어. 해, 일 대일 해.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가. 하나, 둘, 셋, 넷. 이상은! 이상은!
아, 천천히 해야지, 천천히. 아.
아, 잠깐만. 흥분하지 말고. 챔피언 너를 향한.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아, 근데 좀 춥다. 손 시려워. 담요 있으면 따뜻한데 담요를 안 챙겨왔어.
동료 어디 갔어?
담요 집에 있어. 알레 에프씨. 아, 뭐야.
와.
와! 힘을 내라, 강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나만 더 하자, 하나만. 제발, 진짜 하나만. 하나만. 아니, 두 개만. 아, <laughs> 벌써 끝났어. 이기혁 진짜 잘한다. 됐다! 아!
아, 순간 들어간 줄 알았어. 아, 이 분 남았다. 할 수 있어! 한 골만, 한 골만! 필승 강원!
왕좌에 앉은 우리의 뜨겁게 맞아주시고 응원해 주시길 인사. 끝까지 멋진 쉽지 않은 여정이었습니다.
역시 강원 천사들 너무 따뜻해.
도전은 쉬운 길이라.
여러분 모두가 좋아하는 그 포르자 강원님을 만났습니다. <laughs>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저는 사실 강원에프씨 창단 때부터 그냥 좋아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가 올해 인스타그램도 열고 유튜브 채널 같이 운영하고 있는 포르자 강원이라고 합니다.
오늘 경기를 어떻게 보셨는지 한번 말씀 부탁드려요.
상위 스플릿 들어오고 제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잘해주고 있어서 사실 그거 자체로 우승 경쟁을 해본다는 게 처음이었기 때문에 되게 뜻깊었던 것 같고 이제 남은 두 경기 다 가서 재밌게 응원하겠습니다.
어, 저도 좋아요와 구독 많이 해주시고 우리 포르자 강원님도 <laughs>
포르자 강원, 네, 구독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강원에프씨 화이팅 하고 끝낼까요?
네, 강원은 화이팅!
강원에프씨 화이팅! 오늘 너무 아쉽게도 경기를 졌네요. <laughs> 비가 지금도 계속 오고 있고 경기 때도 계속 와서 지금 <laughs> 제 얼굴이 좀 생쥐꼴이지만 <laughs> 여러분 구독 취소하시면 안 돼요. <laughs> 어 근데 그 저희 아직까지 끝난 거 아니잖아요. 아챔 엘리트도 가야 되고 그리고 또 남은 두 경기 승리하면은 또 준우승도 할 수 있으니까 그 남은 경기 두 경기 이제 선수들 조금만 더 힘내서 또 승리를 가져오면 좋겠습니다. <laughs> 오늘 비록 어, 울산이 이제 우승을 확정지었지만 제 마음속 우승은 영원히 강원에프씨입니다. <laughs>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희 그럼 수원전에서 또 만나요.
라면 먹어서 얼굴 부은 거 아니야? 근데 꼴이 너무 말이 아닌데. 배, 배고파가지고 편의점에서 라면 먹고 열두 시 반 버스를 타고 버스에서 잘 건데 자고 일어나면 시간이 다시 어제로 돌아가서 울산으로 오는 버스였으면 좋겠어. 게임 다시 하자! 경기 다시 하자! 제발! <laughs> 그거 알지? 하이킥에서 이대로 끝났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거 이대로 안 끝났으면 좋겠어요. 버스 타러 가볼게요. 진짜 안녕.